친구들 잘 지냈어요? 어, 이제 어, 부활주일이 다가오고 있어요. 어, 지금 녹화하고 있는 예배가 사월 첫째 주 오 일 예배니까 어, 고난주간 또 종려주일이기도 해요. 종려주일이고 고난주간 육 일부터 어, 특별 새벽기도 담임 목사님께서 영상을 통해서 유튜브에 어, 새벽기도 영상 올리시니까 고난주간 영상 어, 보면서 예배드렸으면 좋겠고요. 또 십이 일부터는 어, 어, 만약에 이 코로나 사태가 더 심해지지 아니하고 어, 큰 어려움이 없으면 십이 일부터는 어, 대예배만, 대예배만 몸이 건강하신 분들만 참석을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정확한 건 아니니까. 왜냐면 또 상황이 바뀔 수도 있고 좋아질 수도 있고 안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부활주일은 되도록이면 지금 서일교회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로 어, 드리기를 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성찬식은 못하지만 그래도 함께 모여서 천천히 천천히 주의 예배의 정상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노력하고 있다는 점 우리 친구들이 알았으면 좋겠고요. 우리 친구들도 있는 자리에서 오늘도 전도사님이 어, 심방을 했는데 게임하는 친구도 있고 어, 또 두류공원에 어, 동경이 같은 친구, 동경이 같은 부분은 또 동경이는 자전거를 가지고 또 두류공원에 산책도 라이더, 라이딩하러 가기도 하고, 또 현도는 어, 나가지는 못하지만 어, 강아지와 산책하고 싶은 과거의 사진들을 보면서 또 과거를 그리워하고, 어, 감사한 거는 우리 서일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다 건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전도사님이 사월 십이일은 꼭, 꼭 우리가 중고등부 예배는 못 드리지만 우리 친구들이 어, 예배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어, 예배당에 모여서 함께 인사를 하면서 예배 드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아마 교회에서도 중고등부 친구들이 어, 대예배 참석을 희망하면 아마 허락은 해주실 거예요. 허락은 해주실 거예요. 물론 이제 부장 집사님하고 얘기도 해보고 담임 목사님과도 얘기를 해봐야 되겠지만 아마 예배만 드리고 바로 귀가하는 선에서는 허락을 해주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직까지는 사월 오일 예배까지는 우리가 영상 예배로 드리지만 계속해서 우리가 어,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드림으로 우리 사월 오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볼 본문 말씀은 시편 구십일 편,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에서 십삼 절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읽기를 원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의 돌에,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아멘. 기도하고 말씀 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고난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어려운 상황이 있을지라도, 또 우리가 기쁠 때나 즐거울 때에도 항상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코로나라는 전염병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 서일교회 중고등부 아이들 지켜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또 환경과 기회와 또 예배드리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이 영상 앞에서 하나님 또 말씀 앞에서 말씀을 보고 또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집중하기 어려운 환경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 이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동일하게 시편 구십일 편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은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인데, 자, 복습해보기를 원해요. 시편 구십일 편은 큰 그림, 그 시편 구십일 편의 큰 목표는 뭐라고 했죠?
하나님이 하신 모든 약속의 성취를 아직 경험해 보지 못한 백성들 혹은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 그들의 자녀들의 그 백성들의 상황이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우리는 지금 모르겠어. 근데 시편 말씀을 읽어내려 보았을 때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 걸로 추측이 가능하다라는 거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 하지만 아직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경험해보지 못했어. 맛보지 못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쓴 책이고, 이 시편 저자는 이 책으로 말미암아, 이 시로 말미암아 이 시를 듣고 암송하고 읽는 사람들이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다 하여서 포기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가운데에서 눈을 들어 여호와를 바라보고 나의 피할 곳을 하나님께 둘 수 있도록 하는 데에 목적과 목표를 두고 이 시를 썼다라는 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고, 여러분들 들을 때마다 언젠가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에 역사하시는 것을 전도사님을 믿어요. 말씀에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도사님이 지난주에는 구절 말씀에 네가 말하기를, 네가 말하기를는 뭐라고 했어요? If you say, 만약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다라고 고백을 한다면, 지난주에 얘기했죠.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다라고 네가 고백을 하면 그 고백하는 자체가, 그 고백하는 행위 그 자체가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다라고 말하는 그부터가 가장 높으신 분, 지극히 높으신 분을 든든한 백으로 삼는 행위다라는 것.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십니다 라고 전도사님이 고백하잖아요. 여러분들 삶 가운데에서, 학교에서, 어려움 가운데에서, 뭐 수능 앞에 두고, 혹은 뭐 취업 앞에 두고, 혹은 큰 슬픔, 뭐 억울한 일들, 뭐 모르겠어요. 삶에서 겪을 수 있는 모든 상황과 환경과 장소 가운데에서 그 고백을 하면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십니다. 그냥, 그냥, 그냥 입으로만 하는 고백도 하면 좋겠어요. 그 고백을 통해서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그 고백 가운데 여러분들의 마음이 실리게 될 거고, 여러분들 신앙이 실리게 될 거고, 그로 말미암아 정말 나의 피난처가 여호와이심을 경험하게 될 거고, 정말 그 높으신 분이 나의 든든한 백, 지원자, 지원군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서 그 고백을 함으로 말미암아 그 고백, 고백대로 이루어지는 경험을 여러분들이 할 거다라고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경험들, 아직 그, 그, 그 독자들이 하나님이 약속의 성취 아직 경험하지 못했다라고 했잖아. 그래서 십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떠올릴 수 있는 하나님의 위대한 경험을 떠올리게 해요. 십 절에 뭐라고 했어요? 네 장막이, 재앙이 네 장막 가까이 하지 못한다라고 지난주에 얘기했어요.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었을 때는 그들의 경험 가운데, 또 그들의 머리 가운데, 그들이 암송하고 있는 성경 가운데, 혹은 그들 중심에 있는 사상과 혹은 유명한 이야기 가운데에 출애굽 이야기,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그 놀라우신 이적으로 말미암아 모세를 통하여서 종노릇하고 있었던 애굽 땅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큰 섭리 안에서 기적적으로 출애굽한 그 역사를 이 십 절을 통해서 기억하게 되고 그 경험을 떠올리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그 경험, 아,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다시 한번 곱씹으면서 기억하면서 내가 처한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일하실 것들을 다시 한번 신뢰하게 되고 믿게 되고, 그 어려움 가운데서 마음이 뺏겼던 그 상황 가운데에서 이 십 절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 과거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면서 그 놀라운 영광들을 다시 한번 곱씹으면서 눈을 들어, 그 마음이 뺏겼던 곳에서 눈을 들어, 그 재앙 가운데에서 포기하고 싶었던 곳에서 눈을 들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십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 되고 마음을 다잡게 시편의 이 저자는 독자들로 하여금 권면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로 넘어와요. 오늘 본문 말씀이죠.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가 너를 위하여, 누구죠? 그가? 그가 뭐겠어요? 구절이 얘기하고 있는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십니다의 여호와겠죠. 가장 높으신 분이시겠죠. 그 높으신 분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읽는 독자들, 여러분들을 위하여 그의 천사들, 하나님의 천사들에게 명령하사 너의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천사들에게 명령하시는 거죠. 여러분들의 모든 길에서 천사들아, 내 백성이니 내 백성의 모든 발걸음마다, 길마다, 상황마다, 환경마다 지켜라라고 보디가드를 하나님께서 그 경호원들을 붙이시는 거죠. 와우. 여러분, 어, 아이유나 어, 뭐 비티에스나 더 나아가서 뭐 트럼프 미국 대통령, 푸틴, 어, 러시아 대통령, 프랑스 대통령도 가장 젊은데, 젊은 대통령인데, 그런 브이아이피들, 정치인들, 연예인들도 어떤 상황과 환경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다 예측할 수가 없잖아. 어떤 사람이 어떤 나쁜 마음을 가지고 공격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에서 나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가 돈을 내서 사비로 경호원을 붙인단 말이죠. 그래서 아이유나 이렇게 뭐 공항샷이나 보면은 이렇게 크고 늠름한 이렇게 보디가드들이, 경호원들이 붙여가지고 어 보안과 어 시큐리티를 감당하면서 그 연예인 혹은 지키는 정치인들의 안전을 보장해주고 있어요. 그거는 자기가 돈을 주고 산 거란 말이야. 근데 말씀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만약 네가 말하기를 네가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다라는 고백을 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천사들을 명령하서 그 천사들, 하나님의 천사들을 나의 보디가드로 삼으신다는 거죠. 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냥 대통령 경호원보다는 클래스가 다른 거야. 클래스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친구들? 자, 하나님의 그 엄청난 보호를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통하여서 천사를 붙여줌으로 통하여서 네 모든 길을 천사들로 하여금 지키게끔 붙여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여기에 그 천사는 천사는 천사들에게 우리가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천사를 보내주신 하나님을 집중을 해야 되는 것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곤고하고 고통당하는 자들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생각해야 되는 구절이라는 거죠. 천사에만 집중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나한테는 천사가 있다. 담임 목사님에게는 어떤 천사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고, 십일 절에 네 모든 길에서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 모든 길에서, 네 모든 길에서를 다시 설명해주고 다시 풀어주고 있는데 그게 십이 절, 십삼 절에 얘기하고 있어요. 네 모든 길에서, 십일 절에 네 모든 길에서, 모든 길을 한번 기억해보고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봤으면 좋겠어요. 십이 절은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뱀이 돌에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자, 십이 절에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천사가 천사들의 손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손을, 아, 저와 여러분들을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돌이 어디에 있어요, 친구들? 돌이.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당시에는 포장된 도로가 아니었어요. 비포장 도로였어요. 돌이 길에 뭐 무수히 많았겠죠. 그냥 지나가다가 또 좋은 운동화가 아니었다고 그냥 뭐 맨발로 다니시는 분들도 많았을 거고, 신발이 있다고 하여도 기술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막 튼튼한 신발이 아니었을 거예요. 비포장 도로고, 그리고 큰 돌들, 뭐 작은 돌들이 일단 포장된 도로가 아니었기 때문에 길을 오고 가고 하면서 목적지를 오고 가고 하면서 발에 신발 안에 여러분들 샌들 신으면은 그 모래나 자갈이 발에 들어오는 경험들 해본 적 있죠? 그런 것처럼 사소한 사고들, 사소한 사고들, 정말 사소하고 빈번한 사고들, 혹은, 혹은 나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사고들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길 가면서 돌에 부딪히는 개념이 아니라 그 돌 때문에 발이 아프거나 혹은 발톱에 상처가 나거나 그런 일들이 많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포장된 도로가 아니었기 때문에 빈번한 사고고 작은 사고고, 그리고 굳은 살이 배기면 어느 정도 고통을 감당해도 괜찮다라고 안일하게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즉, 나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미한 사고까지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까? 에 대한 답변이라는 거죠. 나도, 나도 이거 뭐, 그냥, 그냥 뭐 지나갈 수 있는 사고도 하나님이 이 사고 가운데서도 나를 지켜주실까? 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라고 시편 말씀은 우리들에게 얘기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한다. 근데 이 얘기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진짜 내가 뭐 예배 드리러 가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성전으로 가는 그 길에, 회막으로 가는 그 길에서도 내가 그 길에서 돌 때문에 상처를 당하는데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 삐뚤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 경미하고 미비한 사고를 당했을 때 이 말씀을 기억하고 여호와의 사랑을 기억해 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십이 절에 나온 발이 십삼 절에도 똑같이 발이 나오고 있어요. 십일 절에 모든 길에서 겪는 일들, 발을 통해서 그 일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십이 절의 발은 돌, 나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미한 사고들도 하나님께서 지킨다라는 약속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았고, 또 그 발, 발, 길, 길을 걸을 거면 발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발로 걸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 정말 진짜 겪는 일들을 이 발과 길을 통해서 비유하고 계시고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십삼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발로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그 모든 길에서 걸어가는, 발로 걸어가는 그 길 가운데에서, 그럼 사자와 독사는 무엇이냐? 사자는 대놓고 위험한 거를 의미해요. 대놓고 위험한 거. 그냥 실제적인 위험. 그럼 독사는 뭐겠어? 독사, 뱀. 전도사님이 군생활 하면서 밤에 어, 산에 근무를 하면은 갑자기 슉 하면서 움직여요. 그럼 알고 보면은 뱀인 거야. 얼마나 무서운지. 안 보이는데 빛도 없고. 근데 그 뱀의 공격, 그런 잠재적인 공격, 언제 갑자기 기습적으로 나타날지 모르는 공격을 의미하는 게 독사예요. 둘 다 큰 위험이에요. 십이 절에, 어, 십이 절은 작은 위험이었다면 십삼 절에는 큰 위험이에요. 근데 큰 위험인데 두 가지로 분류해 볼 수가 있어요. 사자, 실제적이고 큰 위험. 독사, 어, 잠재적이고 갑작스러운 위험을 의미해요. 즉, 경미한 사고뿐만 아니라 큰 위험, 대놓고 위험한 것도, 갑작스럽게 잠재적으로 위험한 것도, 너가 만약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라고 고백하면 그 여호와가 나의 든든한, 가장 높으신 분이 나의 든든한 백이 되기 때문에 그 고백함으로, 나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경미한 사고로부터도 보호를 받고, 또 사자와 독사를 만난다 할지라도 내가 가는 모든 길에서, 내가 발로 걷는 모든 길 가운데에서 경미한 사고든 큰 사고든 사자든 독사든 하나님께서는 보호하심으로 그 모든 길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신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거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들으면서 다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거듭거듭 생각을 하게 되면서 묵상을 하게 될 거예요. 자, 전도사님이 다시 설명하는데 그 모든 길에서 그 발걸음 가운데에서 돌이 없는 게 아니야. 사자가 없는 게 아니야, 지금. 독사가 없는 게 아니야. 나와 있어, 말씀에도. 돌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사자도 있어. 큰 것도 있어. 독사도 있어. 갑작스러운 어려움도 있어. 하지만 너희들이, 우리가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말미암아 이 사자 앞에서, 이 독사 앞에서, 이 자그마한 경미한 돌 앞에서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고 여전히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자, 네가 말하기를 if you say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십니다. 이 고백을 우리가 계속해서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떠올렸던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혹은 여러분들의 경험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위대한 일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분의 놀라우심을 다시 한번 떠올리며 내가 처한 이 상황 가운데에서, 이 코로나라는 어려움 가운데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과 방법과 선하신 계획으로 나의 삶을 이루어 어, 인도해 나가실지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의 삶을 올려드리면서 신뢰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님께서 정말 진짜 우리를 지키신다라고 거듭 거듭 강조하신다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알았으면 좋겠어요. 천사라는 경호원을 보낼 만큼, 그래서 그 모든 길에 대해서 천사에게 명령하여서 경미한 사고든 큰 사고든 여러분들 삶 가운데 어떠한 사고들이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어떠한 작고 어떠한 크고 어떠한 기습적인 사고들이 있을지 있었는지 또 뭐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여전히 선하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나의 삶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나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위하시는지, 천사라는 정말 정말 지금의 어떠한 경호팀과도 맞먹을 수 없는 그런 천사를 보내셔서 돌이 발에 부딪히지 않는 경미한 사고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뿐만 아니라 사자와 독사와 같은 실제적으로 큰 위험한 사고와 또 어려움 가운데서도 또 독사와 같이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보이지 않는 그런 기습적인 잠재적인 위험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를 시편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우리가 가는 모든 길에서 돌도 있고 사자도 있고 독사도 있다라는 것을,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신다라는 것을 우리 아이들이 계속해서 시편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시편의 독자들처럼 아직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하여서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실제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아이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그 경험이 더욱더 성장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기쁨이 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백하세요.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다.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다. 이 고백을 계속해서 선포하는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언제든지 연락하세요.